이재명 YURIKO GOOD TV 유리코 아나운서입니다. 2025년 7월 7일자 오늘의 주요 뉴스를 정리한 콘텐츠입니다. GNU 터이온 오늘의 뉴스 요약 2025년 7월 7일 1. 윤석열 전 대통령 구속영장 청구. 7월 9일 영장심사 검찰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주요 혐의는 직권남용과 내란 선동으로 서울중앙지법은 7월 9일 영장실질심사를 열기로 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정치권은 물론 국민 여론에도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으며 보수 진보 진영의 대립이 다시 격화되고 있습니다. 2. 대북 전단 살포 단속 강화. 이재명 정부는 대북 전단 살포에 대한 단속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최근 북한의 반발이 심화됨에 따라 정부는 군사적 충돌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 풍선 등을 통한 민간 전단 살포를 법적으로 금지하고 처벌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표현의 자유침해라는 반발도 일부 존재합니다. 세. 한미 무역협상 타결 임박 관세 연장 여부 주목. 한미 양국은 트럼프 전 대통령 시절 도입된 관세 유예 조치를 연장할지를 두고 협상 중입니다. 디지털 서비스 빅테크 규제, 농산물 시장 개방, 국방비 분담 등이 주요 의제로 논의되며 7월 9일 미국 측 발표가 예정돼 있습니다. 한국 산업계도 이에 촉각을 곤두서고 있습니다. 네. 삼성 갤럭시 Z 폴드 7 7월 9일 공개 예정. 삼성전자가 오는 9일 미국 브루클린에서 신형 폴더블폰 갤럭시 Z 폴드 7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향상된 카메라와 AI 기반 UX 초박형 경량화가 주요 특징으로 애플의 신제품과의 경쟁이 주목됩니다. 다섯. 아시아 증시 혼조세, 관세, 리스크 반영. 미국의 관세 연장 결정이 다가오면서 아시아 증시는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였습니다. 코스피는 소폭 상승했으나 일본 니케이와 홍콩 항생지수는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불확실성이 커지며 외국인 자금 유입도 주춤한 상태입니다. YURIKO GOOD TV 유리코 아나운서였습니다.